다시 뜨거운 격려 박수 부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한주 집사입니다. 11월 28일 새생명의 첫째 날, 12월 2일 날 이렇게 새생명 축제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너무너무 감격적이어서 지금도 그 여운이 저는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증 주제를 저는 이렇게 아까 찬양을 드리면서 갑자기 그 생각이 났는데요. 간증 주제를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간증 주제를 좀 갑자기 정하고 싶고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제가 하나하나 가능한 한 빨리 이렇게 간증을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이렇게 작성을 해가지고 5장인데 이거 하면 이제 또 보석 같은 우리 목사님 말씀을 못 듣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간증을 하겠습니다. 우리 진집사님께서 띄워주시는 저 간단하게 제가 조금만 메모를 했습니다. 새생명 축제 시작되면서 제 마음 자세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이번에는 도전하고 한번 모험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거 메모한 거고요. 그 다음에 give and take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전도 대상자들은 뭔가 주지 않으면 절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뭘 줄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하여튼 저 같은 경우는 나중에 나오겠지만 다른 데 못 가게 수요일 날이기 때문에 퇴근하고 사업하시는 분들 퇴근하고 오시면 식사를 대접해야 되겠다 이런 전략을 좀 가졌습니다. 그리고 정말 조금 이제 여러분들도 되게 힘드셨잖아요, 그죠? 한 분 모셔오기 되게 힘드시잖아요. 이제 그런 마음이 좀 필요했어요. 아프지도 말고 정말 죽지도 말자. 새생명 축제 기간에는 그게 우리 제자훈련 배울 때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른 건 몰라도 우리 목사님 열정에 3분의 1만 내가 담겠다. 요 기간 5개월 동안. 저는 8월 17일부터 사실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5개월 정도 미리 좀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기도를 많이 드렸습니다. 전도에 요 기간 동안 좀 미치게 좀 해주세요. 그리고 몰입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목숨 걸고 한번 믿음으로 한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고요. 전도 과정에서 정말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만나고 전화하고 카톡하고 이럴 때 그분들이 사실 아, 오케이, 내가 기다렸던 듯이 가줄게요 이렇게 한 사람은 한 명도 없죠, 그죠? 그런 분들은 이제 병원에 가셔야 되니까, 그죠? 예. 그래서 정말 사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죠. 죽은 사람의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한번 꼭 와줘라 이렇게 사정을 했고요. 나 잘못하면 교회에서 잘리게 생겼다.
아, 진짜 그랬어요. 네가 안 오면 나 잘릴 것 같다. 예, 그런 표현도 했고요. 그 다음에 정말 내 체면 좀 한번 살려줘라. 근데 이 체면이라는 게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이 체면을 제가 두 분에게 내가 간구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VIP들에게 사정을 하면서 체면 좀 살려달라고 했고요. 또 성령 하나님께 내가 기도를 그렇게 드렸어요. 하나님 아버지, 내 체면 좀 살려주세요. 목사님이 100명 하라는데 이거 할 수 있겠어요? 정말 그런 기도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데 이 전도를 해야 되는데 저에게 어떤 전도의 특별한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그러다시피. 그래서 그런 기도를 한 것 같아요. 다윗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물맷돌을 주셨는데 그럼 저에게는 뭘 주실 겁니까? 저에게 뭔가 있어야 이 사람들을 이 예배당 현장으로 데리고 오실 텐데 그런 기도를 많이 했어요. 다윗에게 물맷돌 준 것처럼 저에게도 뭘 주세요. 그랬더니 정말 하나님께서 그 만나는 사람마다 제가 그 사람들에게 적절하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에 따라서 얘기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예, 정말 지혜 주셨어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을 근거로 기도를 해서 주신 것 같아요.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는 여호와께 아뢰라. 그리하면 후히 주시리라. 이 말씀을 전도 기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혜를 주시면서 증명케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는 약간 뻥을 좀 많이 쳤습니다. 전도하면서 뻥을. 근데 이 뻥이 비전이 되더라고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만수 감독을 목사님께서 초대를 하셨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전화하는 사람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저는 제가 초대했다고 그랬어요. 아, 정말이에요. 근데 그게 다르게 생각하면 오해할 수 있는데 저는 아직도 주인 정신으로, 정말 주인 정신으로 그러면서 이만수 감독을 내가 잘한다. 겁나게 잘한다. 그거 어떻게 하냐고. 야, 82년도 프로야구 창설될 때부터 아주 유명한 레전드 전설 아니냐. 그 TV 보고 제가 다 익힌 건데. 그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선포하면 그게 비전이 되고 믿음 없이 선포하면 그게 뻥이 된다는 거. 예, 동의하시면 아멘. 동의하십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은 뭐 뒷얘기지만 뒤에 우리 이만수 감독님 오셔서 정말 열정적으로 아주 이렇게 간증을 해주시고 그 다음날 이만수 감독을 제가 만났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친합니다. 그게 사실이죠. 그죠? 이만수 감독하고는 지금도 카톡을 합니다. 엊그제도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그 유튜브에 나온 거 계속 보내드리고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은혜와 도전이 됐다. 그랬더니 그분도 감동이 돼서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간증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느 누구한테든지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굉장히 이제 저에게는 부담이 되는 얘기인데요. 새생명 축제가 저는 이제 8월 17일부터 목사님께서 미션을 주셔서 기도하면서 준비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실질적으로 주보에 나오면서 목사님께서 늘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 이제 저에게, 제 여기 앉아 있는데 말씀 중에 또 다른 거 모르겠는데 고한주 집사는 섬김종이니까 100명을 데리고 와라 이렇게 얘기하셨을 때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정말이에요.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그 전에 준비원들 모임 있을 때 제가 준비원들 10분에게 이런 선포를 좀 했어요. 제 입술로. 제가 그래도 제가 이제 뭐 솔선수범을 보여야 되니까 한 100명을 제가 태신자 작정해서 30명 정도는 데려오겠습니다. 이런 얘기는 준비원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준비원님들도 최소한 절반 정도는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야 다른 성도님들이 뭐 준비원이 열심히 하니까 우리도 한번 해보자 이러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제가 제 나름대로 생각하고 선포를 했는데, 우리 목사님은 믿음이 겁나게 좋으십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 앞에 있는데 저에게 100명을 데려오라는데, 저에게는 정말 좋은 부담이면서, 좋은 부담이죠, 그죠? 좋은 일이니까, 선한 일이니까 좋은 부담이면서 거룩한 부담이 됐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제가 출근이 빨라졌습니다. 출근이 보통 9시, 10시 해도 되는데 7시에 이제 출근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죠? 예. 근데 우리 목사님께서 그 선포를 하실 때, 저에게 100명을 할 때 저는 정말 아멘으로 그리고 반드시 하겠습니다 이렇게 받아들였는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선포의 능력을 저는 체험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선취적인 선포, 그죠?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도 혹시 다음 새생명 축제에 나는 100명, 200명 하고 싶다 그러면 목사님께 요청을 하시면 바로 선포를 해주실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특히 앞에 계신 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선포의 능력은 확실합니다. 왜? 정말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선포하기 때문이죠. 예. 제 이제 두 번째 스토리 제가 한번 보여주실래요? 우리 집사님 두 번째, 아까 그거, 아니요. 첫 번째 거. 예. 첫 번째 거. 예, 요거 계속 비춰주시면 됩니다. 예. 두 번째 라인은 저의 철저한 실패 사례를 제가 세 가지, 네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으시죠? 실패 사례. 예. 여러분하고 똑같이 저도 실패를 겁나게 많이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약속을 했는데 안 와요, 안 와.
첫 번째는 전자랜드 근무하신 이타곤 선생님인데 3개월 전에 전화하고 아내하고 거기에 이제 뭘 필요로 해가지고 전자제품을 사러, 고가의 전자제품을 사러 갔는데 전도를 뭐 해야 되잖아요. 그 판매원한테. 근데 가격 조정을 하면서도 계속 12월 2일하고 11월 28일에 대해서 주저하면서 약속하고 약속하고 3개월 전에 약속하고 또 한 달 지나서 약속하고 계속 이제 통화하면서 약속하는데 아, 이분 안 나옵니다. 나왔을 게 안 나와요, 안 나와. 전화 안 받습니다. 언제부터 안 받냐? 딱 새생명 주제 일주일 전부터 전화를 안 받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하셨죠? 굉장히 상처받고 그러시잖아요. 예, 상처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왜 상처를 받지 말아야 되는지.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출근이 빨라졌다 했잖아요. 출근이 세콤 시간이 7시인데 7시에 출근을 하게 됩니다. 어느 날 아침 일찍 출근을 하는데 주차장에서 답답하죠. 주차장부터 은행까지 들어가면 가면서 기도를 하는 거죠. 하나님, 오늘 만나야 될 사람 많은데 어떡하죠? 딱 은행 앞에 두 명의 군인이 있습니다. 공지수, 이성민 군인, 부사관학교 여기. 7시에 딱 근데 은행 앞에서 CGV가 4층이거든요. CGV에서 계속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구나. 잘 됐다. 너희들이라도 전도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야, 이 시간에 여기서 뭐 하냐. 그러니까 아들 같으니까 나이가 제가 반말해도 되잖아요. 그랬더니 아, 영화를 8시 45분에 영화 조조가 시작하는데 지금 갈 데가 없습니다. 잘 됐다. 너 들어와라. 은행으로 데리고 들어갔습니다. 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갑자기 직원들이 무슨 이 시간에 너 고객을 데려오냐. 아니야, 니들이 생각하지 마라. 문을 딱 잠궈놓고 제가 문을 딱 잠궈놓은 거예요. 제 방을. 잠궈놓고 야, 예수님 믿으면 이렇게 행복하다. 예수님 꼭 믿어야 된다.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말씀이 있다. 그러면서 11월 28일, 12월 2일 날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아, 이 친구들이 반응이 좋은 거예요. 반응이. 얼마나 절박하면 군인을 데리고 전도하려고 그랬겠어요. 제가 100명 채우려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는 것 같아요. 이뻐하시더라고요. 하여튼 잘 봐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애들한테 그냥 오라고 하면 안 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야, 영화 보러 간다고? 좋아. 내 서랍에 영화 티켓이 좀 많거든. 내가 두 개를 줘도 되냐? 겁나게 좋아합니다. 두 개를 주니까. 아, 이래도 됩니까? 아, 이래도 되지. 아까 얘기했죠. Give and take입니다. 그냥 데리고 올 수 없습니다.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올 이유가 없습니다. 그죠? 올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영화 티켓을 두 장 주면서 계속 설명하면서 다짐받고 다짐받고 핸드폰 번호 받고 문자 거기서 그 자리에서 문자하고 그래서 하려고 하는데 아, 안 되겠어요. 더 확실한 답을 드려야 되겠어요. 그래서 야, 영화 보고 내려와. 밥 사줄게.
밥 사줄게. 그랬더니 저를 이상하게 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 내려와. 진짜 내려왔어요. 그래서 점심까지 사주면서 점심 먹으러 가는 동안 오는 동안 이제 막 세뇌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12월 28일, 12월 2일. 그랬더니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즘은 외출이 쉽다는 거예요. 외출이. 말만 하면 돼. 거짓말로, 이제 예를 들면 거짓말로 어머니 생신인데 좀 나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그럼 보내준다는 거예요. 야, 감사하다, 야. 그래가지고 이제 철석같이 약속을 했는데 그날 왔게요, 안 왔게요? 예? 실패 잘해. 안 왔어요. 근데 부대 복귀해가지고 저한테 카톡이 와요. 부대 복귀해가지고 정말 저는 오늘 만남이 축복인 것 같습니다. 좋으신 분 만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쩌고 저쩌고 쭉 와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옆에 사람, 옆에 친구도 좀 데려와도 되나요? 이렇게 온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저는 그냥 3명 데려올 줄 알았어요. 예? 우리 공지수하고 이성민이 언젠가는 제가 다시 한번 만나려고 그래요. 근데 안 옵니다. 잘 안 와요. 지금도 연락이 잘 안 돼요. 실망하지 마시라고요. 실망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죠? 네. 세 번째는 홍자 할매 식당 아주머니. 저희 은행 앞에 있는 식당이에요. 그 아주머니 정말 전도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거래처 사장님들하고 대부분 약속이 있는데 아는 사장님들은 거의 오시기로 했기 때문에 그 아주머니한테 계속 가서 식사를 하는 거예요. 직원들 데리고 가서 식사도 하고. 집도 여기 우미 아파트에 바로 옆입니다. 저희 교회. 약속을 얼마나 철석같이 잘하는지 몰라요. 얼굴도 이쁘세요. 그 아주머니가. 그 주일날 일을 하는데 제가 8시에 나와서 예배를 좀 드려달라고 했더니 8시는 뭐 금방 가지. 집도 가까운데. 그 다음날, 그날, 당일날 아침부터 전화를 안 받습니다. 안 옵니다. 안 옵니다. 여러분들 좌절하지 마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제가 소개가 많이 있는데 생략하고요. 정말 수십 명 안 오죠. 약속. 근데 저는 실망하지 않는 게 이런 분들은 또 언젠간 또 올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 교회 안 오면 또 언젠가 다른 교회로 갈 수 있어요. 계속 저는 목사님 말씀하신 것은 복음의 물 한 방울을 떠뜨리면 된다. 이 신념으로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실패사를 얘기해드렸고요. 이제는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화면 한번 제일 위에 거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시각적 효과를 위해서 제가 이게 잘 안 보이시죠? 예. 목사님께서 겁나게 부담을 많이 주셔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이제 꼼꼼하게 그 전에 제가 포기했던 분들, 예를 들면 용화산 전도하면서 토요 전도하면서 관계 전도하면서 포기했던 사람들을 1번부터 해가지고 순서를 쭉 전 거예요. 이렇게 지금 몇 장이 쭉 있는데 샘플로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빨간 볼펜으로 이렇게 표시가 좀 돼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반드시 나오겠다는 사람들, 반드시 나오겠다는 사람, 그리고 두 개 있는 사람들은 한 사람 데리고 나오겠다는 사람들.
예? 예. 그리고 파란 게 있어요. 잘 안 보이지만 파란 거는 주일날 나오고 빨간 거는 수요일날 나오겠다는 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저만 알게 메모를 쭉 해서 저희가 전화, 카톡, 방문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좀 마음에 부담이 됐는지 토요일 날도 토요일 전도 하기 전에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분들한테 전화 돌리기 시작하고 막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죠? 이분들한테는 3개월, 2개월, 1개월 전부터 기회를, 핑계거리에 기회를 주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카톡도 계속 보내고 전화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럼 카톡이 요새 뭐 좋잖아요. 딱 보면 봤다는 게 증명이 되니까 답이 없으면 왜 답이 없냐고 보내는 거예요. 예. 그러면 3개월, 2개월, 1개월 되고 1개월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전쟁이 치러지는 거예요. 그죠? 영적 전쟁이 치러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할 일이 많아. 안 갈 이유가 100가지야. 그죠? 갑자기 없던 결혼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유를 주면 안 돼요. 계속 확인을 시키는 거예요. 카톡이나 전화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아신 것 같아요. 이 답답함을 아셔가지고 어느 날 은행에 김모 교수님이 오셨어요. 김모 교수님 방으로 끌어당겨서 이렇게 차 한잔 주면서 대출 요청을 하길래 뭐 대출 조건이 되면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해주면서 이 복음을 전하는데 이분은 골수 원불교인이에요. 전에 이제 여기 와서 제일 앞에 앉았던 그 원광대학교 교수하고 학생들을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을 전도하려고 하는데 잘 안 먹히는 거예요. 안 먹히죠. 그 사람들이 올 이유가 없으니까. 근데 저는 잘 안 되고 제 뜻대로 안 되고 그러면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냥 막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 다니면서 하나님께 지혜 달라고 기도합니다. 지혜. 지혜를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근거가 있잖아요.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근거가 있으니까. 근데 그분이 이제 그렇게 이렇게 안 된다고 하는데 제가 그분한테 그런 두 번째 만났을 때 그런 아이디어를 좀 제공했어요. 교수님, 저하고 10년 동안 만났는데 제 소원 좀 들어줘봐. 지금 내가 교회 잘리게 생겼는데 교수님이 나 체면 좀 살려줘. 어떻게 살리면 살려주겠어요? 그랬더니 본인하고 본인 그러니까 부인까지는 오겠다는 거야. 부인까지. 학생들도 좀 와. 학생들도 말씀드려야 돼. 하나님 말씀드려야 돼. 근데 원불교인한테 이런 얘기 하는데 먹히겠어요? 잘 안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워낙 친근감이 좀 있으니까 이분이 어떻게든 해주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혜 주신 거는 그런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교수님, 그 학생들이 스포츠 학과에 혹시 다니는 애들을 강의를 하냐? 강의한다는 거야, 본인이. 그러면 그 친구들 이만수 감독이 스포츠의 대부예요. 레전드예요. 그 소개를 내가 해줬어요. 그러면서 평일날 억지로 강제 동원하면 SNS 올려가지고 막 문제도 생기고 그러잖아요. 사실 그렇습니다. 종교를 막 강요하면. 그래서 교수님, 그러면 걔네들한테 레포트 대신 해가지고 이만수 감독의 간증을 들으면 어때? That's good idea. That's good idea. 그 사람이 그랬어요. That's good idea. 아, 좋은 생각이다. 레포트로 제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혹시 아실지 모르지만 예배 다 끝나고 그 친구들이 여기서 사진을 찍었어요. 이만수 감독이랑. 그 레포트, 그 저기 있네요. 집사님 말씀 안 하셨는데도 저기 근거예요. 레포트 근거. 레포트 저기 참석한 사람들은 다 레포트 제출한 거예요. 하나님 지혜 주신 거 맞죠? 예, 정말 하나님께 지혜 주신 거예요. 감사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익산시 야구협회를 방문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한두 명씩 해가지고 100명이 못 채워주겠더라고. 아, 정말로요. 목사님이 그렇게 부담을 주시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 아이들, 야, 많은 데를 좀 쫓아다니라, 많은 데를. 그럼 야구하고 또 이만수하고 관련이 있잖아요. 그죠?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예요. 리틀 야구단을 갔어요. 예, 리틀 야구단. 근데 이 김수환 감독을 만났는데 이 김수환 감독은 깜짝 놀랐어요. 그분한테 내가 이만수 감독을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그분이 알고 있는 거예요. 전에 이만수 감독님하고 일면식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근데 애들이 그 저녁에 가려고 할까요? 그리고 안 됩니다. 아니야. 애들한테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이만수 감독의 간증을 들으면서 꿈을 갖게 해야 돼요. 꿈. 대신 제가 샤론 레스토랑에서 이탈리안 돈가스는 애들한테 겁나게 맛있게 쏩니다. 그래가지고 성사가 돼가지고 한 20명 정도가 왔습니다. 감사하죠? 예. 그러면 몇 명입니까? 40명 됐죠? 40명 쉬운 거예요. 전도 쉬운 거예요. 아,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쉽다니까요. 혼자 하려고 하니까 힘들지. 예. 정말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만나온 CEO들, 만나온 키맨들, 이런 분들한테 계속 몇 개월 전부터 이제 카톡하고 이렇게 전화 통화하고 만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 나는 크리스찬이야. 나 이 사람은 교회 다녀. 그래요? 어디 교회 다니세요? 근데 어디 교회 다니는지를 몰라, 자기가. 그런 사람은 1년에 한 번이나 2년에 한 번 나가신 분이에요. 아, 진짜 그래요. 근데 다 교인이라고 그래. 대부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아, 그런 사람은 뭐 영어로 뭐 church goer입니다. 이렇게 뭐 설명할 수 없잖아요. 제가 잘 배웠지만 목사님께. 그래서 아, 그러시냐고. 그러면 이번 기회에 우리 교회 와서 말씀 한번 들어보고 또 옆에 그 부하 직원들 같이 좀 와라. 당신 언제 전도해봤냐? 전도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번 기회에 간접 전도 좀 해라. 간접 전도. 데리고 온 간접 전도잖아요. 자기도 와서 듣는 것 전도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처음에는 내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냐? 그렇게 하시더니 많은 사람이 왔어요. 사실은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정말 이끌어 당기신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새생명 축제일이 다가오는데 다가올수록 어떻습니까? 낙엽이 떨어지죠. 낙엽. 무슨 얘기 아세요? 오겠다는 사람들이 막 두두둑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이게 정말 100명이 될까? 150명이 될까? 근데 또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세요. 야, 너 있는 인원만 관리하지 말고 공격적으로 해라. 공격적으로. 새로운 사람을 좀 모아라. 이런 말씀 진짜 음성을 주셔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을 계속 또 만나면서 하고 기존 사람 관리해 나가면서 정말 일주일 단위로 관리하고 또 2주 단위로 계속 이제 그 새생명 축제 닫히는 그날 잠을 자겠어 못 잤겠어요? 못 잤어요. 제가 새생명 축제 기간에 이틀을 못 잤는데, 예? 정말 첫 번째는 새생명 축제 전날 못 잔 거는 왜 못 잤을까요? 설레임으로 못 잤어요. 설레임으로. 내일 몇 명이 올까? 내일 어떤 사람이 올까? 정말 확신 있게 몇 명 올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설레임에서 잠을 못 잤고요. 두 번째, 새생명 축제 당일은 대략 제가 이제 이렇게 정신없이 그분들을 맞이했기 때문에 대략 머릿속으로 야, 200명 넘었겠다. 너무 감사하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집에 갔는데 새벽 3시까지 잠이 안 오더라고요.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좋아서. 근데 전도하면서 새생명 축제하면서 이틀 정도 잠 못 자도 괜찮대요. 정말 좋대요. 예, 정말 감사한 일이고요. 예, 간단한 나머지는 좀 생략을 많이 해드리고요. 시간 관계상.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좀 관리를 해봤어요. 우리 집사님 두 번째 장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예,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엑셀로 제가 자료 관리한 건데요. 아까 수기로 이렇게 관리했던 부분들이 이제 진짜 오는 사람들, 진짜 올 사람들, 그리고 옆에 이름과 확률까지 계산해 봤어요. 이 100%, 이 친구는 70%, 이 친구는 50%. 이게 계산해 보니까 마지막 날 가서 딱 계산해 보니까요. 제 아내가 제게 물어봐요. 막 불안해가지고 내일 정말 100명 올 수 있어? 근데 제가 계산해 보니까 최소 170명 올 것 같더라고요. 감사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둘째 장, 그 다음 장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그래서 정말 우리 샤론 레스토랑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우리 교회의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고 전도하기 좋은 환경이 샤론 레스토랑이에요. 저는 샤론 레스토랑이 없었으면 정말 뭐 100명 하기 힘들죠. 그렇지 않았을까요? 근데 3주 전, 한 달 전부터 손용희 집사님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업무 시간에 잠깐 와가지고 한 자리씩 다 세봤어요. 샤론 레스토랑 세보니까 136석, VIP 세보니까 32석, 합치면 168석. 그러면 최소 168석은 채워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우리 손용희 집사님께 다른 분들은 죄송하면 딴 데 가서 식사하라고 하세요. 제가 이거 다 통째로 할게요. 통째로.
근데 이제 또 어떤 분들은 그렇죠. 정말 채울 수 있냐고 그러죠. 제가 채웁니까? 아쉬운 하나님이 채우시는 거지. 아쉬운 하나님 채우신 거예요. 저는 정말이에요. 그분이 채우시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합니까? 저 밑에 쭉 있죠. 뭐 글씨로 뭐라고 써져 있죠. 잘 안 보이시죠? 어떤 분들 오겠다는 사람들, 약속한 사람들이 거기다가 저는 이제 좌석 배치까지 다 한 거예요. 어느 분은 믿음터, 어느 분은 소망터 쭉 하고, 우리 직원들은 17명인데 그중에 원불교인이 3명입니다. 처음에 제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새생명 축회 하면서 30명만 데려오면 체면 서겠다. 제 스스로 생각했을 때 그 중에서 선별해서 제가 데리고 오려고 그랬어요. 이렇게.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30명은 채워지니까. 근데 100명 이상의 선포를 하셨을 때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왜? 전원을 데려와야 이게 17명인데. 17명. 그래서 제가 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런 지혜를 주셔요. 이 요새 직원들 동원하면 어떻게 되는 거 아시죠? 문제 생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지혜 주셔요. 우리 직원 중에 2명이 최근에 전입 왔어요. 다른 지점에서 전입. 새로 왔다는 얘기죠. 그럼 환영회를 해줘야 돼요. 아, 잘 됐다. 환영회를 샤론에서 하자, 샤론에서. 이런 지혜가 떠올랐어요. 예. 그래서 직원들에게 아침 조회할 때, 야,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맛있는 레스토랑에서 술 없는 곳에서 이번에는 환영회를 한다. 어디요? 샤론. 진짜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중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좀 기분 나쁜 사람도 있겠죠. 그죠? 원불교인들도 그렇고 또 왜 하필이면 교회 레스토랑에서 하냐 이렇게 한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 저는 무시로 기도했습니다. 성령님, 민원만 발생하게 하지 않게 해주세요. SNS만 올라가지 않게 해주세요. 무시로 기도했어. 성령께서 딱 눌러보잖아요. 정말로요. 눌러붙잖아요. 예, 지금까지 민원 한 건 없습니다. 참고로. 한 건 없어요. 근데 우리 샤론 레스토랑에 정말 전도하기 좋은 거예요. 일단 먹여야 되잖아요. 그죠? 먹어야 돼요. 제 생각에는 수요일 날 저도 직장인이지만 또 여기 직장인 계시고 사업하시는 분 계시는데 수요일 날 얼마나 열심히 일합니까? 일하고 어떡합니까? 밥 먹으면 피곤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집으로 가야죠. 저도 그런 적이 많아요, 솔직히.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에요. 밖에서 먹고 오라 한다? 밖에서 먹고 어디 갑니까? 집에 가 쉬어야 돼요. 안 와요. 근데 샤론 레스토랑이 이번에 엄청난 좋은 역할을 해주셨고 그 와중에 정신없이 그 이탈리안 돈가스가 팔려나갔고 그 다음에 다 간 뒤에 제가 이제 우리 성도님들 다 가시고 또 이제 샤론 레스토랑 가봤더니 우리 손영희 집사님 너무 고생하셨는데 그 또 같이 일하신 분들, 우리 권사님들 고생하셨는데 짬밥이 하나도 안 나왔대요. 짬밥이. 얼마나 맛있었으면 다 먹어버려야 되는 거야. 짬밥이 하나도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샤론 레스토랑을 앞으로 잘 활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당일날 정말 저는 정신이 없었어요. 정신이 없었어요. 왜? 그 아는 CEO 분들이나 아는 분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자기 왔다는 걸 증명을 시켜줘야 되니까 얼굴은 내밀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밥만 먹고 도망가려다가 저한테 걸린 사람도 있고, 정말 있어요. 예영우 사장이나 이런 사람 다시 끌고 들어오고 막 이제 막 그런 일이 벌어졌었어요. 근데 우리 예안교회가 너무 좋은 게, 그날 정신이 없었는데 막 돈가스도 부족하고 막 그럴 가능성이 막 쉽게 얘기하면 수저가 부족해서 수저가 계속 닦아야 되니까. 근데 그 권사님들, 우리 임혜숙 권사님들, 또 임혜숙 권사님, 또 많은 권사님들하고 집사님들이 또 우리 직원들도 사실은 환영회를 하러 왔는데 행복투를 제가 예약을 했죠, 거기는. 근데 행복투 못 들어갔어요. 왜냐? 그분들이 이미 들어가 버렸어. 그래서 밖에 우리 큰 식당에서 있었는데, 야, 오늘 환영회 못한다. 내가 그랬어요. 환영회 못하고, 야, 서빙 좀 하자. 그래서 같이 서빙했었어요. 이렇게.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도전과 모험을 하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저는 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또 성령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